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 네. 하, 요즘 그죠? 겨울도 지나가고 이제 따뜻한 봄날이 되어가고 있는데 무슨 코로나인지 뭔지 하는 그런 바이러스 병 때문에 온 세계가 난리가 났는데, 온 세계가 난리 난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너무 많은 피해가 있는 것 같아요. 건강한 사람들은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겠지만은, 어, 노인들은 예, 어, 조금만 부주의를 해도 그런 또 바이러스가 옮겨져 가지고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고, 또 소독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손을 씻고 마스크를 열심히 하고 다녀도 또 어떻게 잘못되다가 보면은 또 그런 병이 걸려 가지고 또 주변에 모두들 또 마음 아프게 하는 그런 일, 일들이 들어들어 있네요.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어쨌거나 우리 불자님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 다 힘내시고 열심히 소독하고 열심히 손 닦고, 예, 내 건강 내가 지켜야지 누가 지켜주겠노, 그죠? 예, 열심히 건강 잘 지키고 잘 드시고, 첫째는 어, 면역이 강해야 안 이기 나가겠습니까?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밖에 나가서 운동을 못 하시면 집 안에서라도 운동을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몸이 건강해져야 또 이 어, 바이러스 균을 이겨가지고 코로나 뭐 십구가 아무리 힘이 들고 거세다 해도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이겨내야 안 되겠습니까? 그쵸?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단합을 해가지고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서로 도와가면서 지금 잘 견디고 계시는데 끝까지 우리가 잘 어, 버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걱정이 되고 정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때에 따라서는 어떤 분들은 일 년치를 다 비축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마는 그런 비축은 할 거 없이 그냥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이겨나갑시다. 그래 해야 이 코로나고 뭐고 간에 어떤 병이 와도 다 이길 수가 있겠나, 그죠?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 손 닦고, 예, 그렇게 해서 우리 어, 소독도 열심히 하시고 해가지고 어, 우리 코로나십구 이겨나갑시다. 예.
참 무서운 병이지만은 앞으로 가면 갈수록 또 더 무섭고 독한 그러한 바이러스들이 많이 안 일어나겠나, 그죠? 그것을 대비해서 우리 모든 국민들 열심히 운동해 갖고 건강한 몸을 가지고 한번 싸워 봅시다. 싸워서 이겨야 안 되겠나? 예. 그런데 또 겨울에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요, 겨울에 또 많이 건조하다 아이가, 그죠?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 이 안구 건조증이 와가지고 밤에 잠을 자다가도 눈이 따갑고 가렵고 막 이렇게 속에 뭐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참 많이 힘이 들어 가지고 이 병원 저 병원 댕기고 이렇게 했는데 계속 그 저 이 눈물 그 인공 눈물만 넣으라 했는데 제가 어느 병원에, 병원에 가게 됐는데요. 바른 안과라고 제가 어 이렇게 소개를 해도 될는지는 모르겠는데, 왜냐하면 제가 가서 너무 좋은 결과를 받고 내가 또 우리 어 신도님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다 너무 좋다 하니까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바른 안과라는 병원에 갔는데 그 병원에 갔다 오고 나서 지금까지 그렇게 힘들지를 않습니다. 음. 겨울 지나고 또 이렇게 철이 바뀔 때 되고 또 나이가 들어감으로 요새는 뭐 학생들도 안구건조증 그 약을 넣더라 말입니다. 음. 그런데 이 병원에서 치료를 하고 나니까 그렇게 힘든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원장님이 너무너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이렇게 해주시니까 참 좋더라 말입니다. 음. 그래서 저도 너무 안구 건조증이 심해가지고 밤에 자다가도 막 이렇게 어, 안구 건조증 약을 넣고 막 이래 했는데 거기 갔다 오고 나서는 자다가 늘 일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우리 지인들한테 또 우리 보살님들한테 안구 건조증이 너무 심해서 스님 참 힘드네요 이러면 제가 소개를 합니다. 동네 전철역 맞은 쪽에 음, 그 사거리에서 보면 거기에 현대자동차도 있고 그 건물 현대자동차 옆에 딱 붙어있는 건물 코너인데 이 층에 바른 안과라고 있더라 말입니다. 어, 거기를 제가 어느 스님이 소개를 해서 저도 갔는데 저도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제가 우리 보살님들 오시면 그쪽으로 가라고 내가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래 하다 보니까 우리 보살님들이 참 많은 분들이 거기를 다녀왔습니다. 예. 그랬더니 와, 스님요, 진짜 거기 가니까 치료가 일반 다른 병원에서 하는 것보다는 아주 색다르게 치료를 하는데 너무 좋습니다. 음. 그런 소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안구 건조증은 금방 나아지는 것도 아니잖아, 그지요? 어. 그래서 눈도 깨끗한 물로 씻어주지만은 식염수로도 씻어주고, 아, 또 그, 저, 자주 자주 엮는 그런 안약도 많이 있더라마는도 거기 가서 치료를 하고 나니까 우리 보살님들이 너무 좋다고, 어, 다 그냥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좋아라 하니까, 안구 건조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바른 안과 동네 역 사거리에 한번 찾아가 보세요. 어, 거기 가시면 그 안구 건조증을 치료를 잘 받을 수가 있더라 말입니다. 거기 가서 치료를 한번 해보이소. 고생 너무 많이 하시지 말고. 음. 그래서 내가 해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도 고생하시지 말고 거기 가셔갖고 치료를 해보라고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안구건조증 참 힘듭니다. 음. 막 눈이 금방 뜨끔거리다가 뭐가 들어간 것 같이 머들거리다가 막 눈 깜빡 하는데도 힘들고 막 이렇게 눈이 막 가렵고 그렇잖아. 그죠? 어, 그런 것을 거기서 치료를 하고 나니까 그런 게 없어지더라 말입니다. 음. 그게 없어지면서 눈도 동그랗게 커지고 그런 것을 많이 느낀답니다. 그래서 우리 보살님들이, 아, 스님, 아, 스님한테 오니까는 뭐 별거를 다 가르쳐 줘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해보니까 이 눈이 너무 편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우리 보살님들도 많이 보내봤고, 또 그 다녀온 보살님들이 옆에 옆에 있는 지인들을 또 많이 보냈답니다. 음, 다 좋다고 하니까 안 좋겠나? 내만 좋은 것이 아니고, 맞지요? 그러니까 우리 어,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한번 가서 치료를 받아보십시오. 고생하시지 말고. 음. 다른 안과에도 물론 잘 하시겠지만은도 나는 내가 거기 가서 해보고 좋아서 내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고생 많이 하지 말고 가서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면, 아, 정주 스님이 이래서 여기를 소개를 해드리구나, 어, 해줬구나 하는 거를 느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안구건조증으로 고생하시지 말라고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예, 이거는 큰 어, 어떤 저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내가 안구건조증으로 고생을 하다 보니까 꼭 필요하겠다 싶어서 소개를 했습니다. 잘 알아들으셨죠? 네, 거기 가서 한번 치료해 보세요. 네.